어쩌? 안 돼. 아쿠. 신났다. 아, 이렇게 닮아서 놀아. 어이차, 잘하네. 어메 잘하네. 어, <laughs> 초디야. 얼음만 잘좀 이렇게 질질이야. 못써. 운다고도 뭐? 어허이. 제법. 응. 어이. 사람 벌써 소리 난 것 봐라, 글쎄. 사람 소리. 야이. 야이. 나이. 어려. 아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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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, 저돈네야. 야구. 아이. 이렇게 하고 사는 것이요. 이? 아. 아, 알아들어. 아이. 아이. 이제 한 달만 넘어봐봐. 응? 이유식인가 뭐 그것도 먹을 때 돌아와. 네? 아? 아이. 절대로 가만히 있더라 아니야. 손발이 그냥 계속 움직여 그냥. 아이? <laughs> 뛰어봐 한번. 어? 그래요. 그렇게 질질일라 그러지 마. 그냥 손님 하는 게 서로 보도마산 게 붙어. 아이. 아꾸.